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산골 금목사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여호와를 사랑하라는 찬송을 키보드로 들려드리겠습니다. 아멘. 예수께서 말씀하셨죠. 마가복음 12장 29절에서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 들으라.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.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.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. 이에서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. 아멘. 우리에게 사랑의 그 계명을, 가장 큰 계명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에요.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말씀하시잖아요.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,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서기관이 물어보잖아요. 첫째가 무엇입니까? 하고 물으니까 예수님이 대답하시기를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는 거예요. 오직 유일한 only Jesus, 오직 하나이신, 유일한 하나이신 한 분이시라는 거죠, 하나님은. 그러니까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고 말씀하시거든요. 둘째도 이와 같으니 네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. 그러니까 그 서기관이 옳소이다. 당신 대답이 맞습니다 하고 인정하는 그 말씀이세요. 그 찬양이 바로 여호와를 사랑하라는 오늘 연주로 들려드린 이 찬양입니다. 물론 제가 하는 것이 친 것이 조금 부족하고 서투를 수는 있을지라도 이 말씀과 같이 찬양을 드리면은 이 찬양이 서툴고 어떤 그럴지라도 하나님의 거기서 사랑을 느낀다라면은 그런 건 안 들고 오직 하나님의 그 은혜만이 쏟아지는 그런 찬양이 될 줄로 믿습니다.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찬양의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흠뻑 머리부터 머리 정수리에서 발바닥에 이르기까지 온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적셔졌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